우리 그네 타자. 들어가세요. <laughs> 으짜, 탑승 완료.
너무 무거워?
둥가 둥가 둥. 개미 타고 싶어서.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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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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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빠디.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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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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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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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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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빠디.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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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내려오고 싶어요 이제. 자, 내려오세요. <laughs> 내려오세요. 버디, 한 번 더 탈 거야? 한 번 더 탈까? 쭉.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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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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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됐습니다. 버디 끝. 깨비. 들어오세요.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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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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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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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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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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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깨비 깨비 재밌어요.
뚜둑 소리 나는데?
<laughs> 괜찮아.
나 너무 무거워서 뚜둑뚜둑 소리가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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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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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깨비.
<laughs> <laughs> 왜? 깨비야, 재밌어? <laughs> 깨비 괜찮아? <laughs> 깨비 나와. <laughs> 나오세요. 깨비 나오세요.
웨이트. 깨비.
웨이트.
깨비, 넌 운동기구야, 운동기구.
운동량이지.
힘들어.
버디 한 번 더 타러 오셨어요?
손님, 여기입니다.
손님 한 번 더 타실 수 있어요.
여기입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앉으세요. 네, 자리 잡았어요. 좋아요. 슈!
올라갑니다.
슈! 나왔어요. <laughs> 아주 급하게 내리시는군.
재밌었어요? 재밌었어요, 버디? 아이고, 귀여워. 캔둥이 재밌었어? 응? 어, 깜짝이야.
깨비.
아,
이 깨비. 깨비똥이 급해서.
개미똥이 급해서.
어쩐지 급하게 내리더라.
<laughs> 황급하게 내 놀이기구 내려서 화장실 달려간 깨비.